안녕하세요. 동네 약사입니다. 아, 요즘 유산균 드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요. 아, 혹시 유산균 생성 물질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아, 유산균 유래 보충제인데요. 살아있는 유산균이 아니고 어, 유산균을 배양하는 과정에 만들어지는 대사산물과 또 유산균이 죽은 그 균체 물질을 대량 함유하는 그런 보충제입니다. 이 대사산물 중에서 핵심 성분은 박테리오신 이라는 천연 항생물질입니다. 박테리오신은 장내의 그 유해균에 대한 살균작용이 아, 살균작용이 있으면서도 항생제와 같은 내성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아, 오랫동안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것은 약국에서 판매하는 그 유산균 아, 생성물질 제품입니다. 아, 요것도 있고 어, 어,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. 저희 약국에는 어, 이거를 따보면 아, 요렇게 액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보통 그 산제도 있지만 보통은 액제로 나오는데요. 그 물 없이 그냥 드실 수도 있고 또 물 한 컵 정도에 희석해서 드시면 좋습니다. 한 달분이 일, 이십만 원대니까 가격대가 그리 만만하지는 않습니다. 유산균 생성물질은 특히 일본에서 어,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고 또 각종 난치성 질환에 대한 임상예가 많이 있는데요. 통상 유산균의 용도에 준해서 어, 섭취하면 됩니다. 제가 임상에서 유산균 생성물질을 투여하는 포인트는 제일 먼저 아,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해도 아, 증상의 그 개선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입니다. 유산균 생성 물질 중에 들어있는 박테리오신의 그 항균 작용이 유해균을 직접 살균하기 때문에 유산균 생균 보충제보다 다소 신속하게 장내 환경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아, 프로바이오틱스가 일단 장 점막에 부착한 다음에 유해균을 그 제거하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유산균 생성 물질은 장 점막 부착의 그 과정을 생략할 수 있기 때문, 어, 때문입니다.
아, 살아있는 유산균은 장에 정착해서 개체수를 늘리고 어, 유해균과 그 치열하게 싸워서 유해균을 몰아내는 방식이라면, 유산균 생성물질은 문제를 일으키는 유해균을 직접 아, 살균해서 제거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 아, 두 번째로는 유산균이 대체적으로 그 안전한 보충제이지만 살아있는 생균 자체가 아, 예상치 않는 어떤 감염증을 아, 일으키는 경우도 매우 드물지만 있습니다. 아, 아주 심각한 경우는 그 사망하는 그런 사례까지도 있는데요. 아, 이런 측면에서 안전하게 충분량을 섭취할 수 있다는 것이 어, 사균체이고 또 유산균 어, 생성물질입니다. 유산균 생성물질을 만드는 과정은 보통 유기농 콩을 배지로 해서 유산균을 특수공법으로 발효해서 얻는데요. 약 일 년 정도의 그 오랜 기간 동안 막대한 수의 그 유산균을 투입해서 발효시킵니다. 유산균 생성물질은 긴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여러 가지 유용한 물질들과 또 유산균이 그 죽은 그 균체 성분을 음, 포함합니다. 유산균은 살아있을 때뿐 아니라 죽어서도 그 존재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아, 사균, 사균은 살아있는 유산균의 먹이가 되어서 프리바이오틱스로서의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장내 유익균의 그 증식을 돕고 또 유해균 생장을 억제해서 장내 균총을 정상화시킵니다. 아, 또한 죽은 균체 성분이 인체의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등 생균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사균체 물질입니다. 대표적인 항균 활성 물질인 박테리오신은 유해균 세포의 그 수용체에 부착해서 유해균을 죽이는 작용을 하는데, 단백 분해 효소에 의해서 쉽게 분해되는 펩티드 그 단백질이기 때문에 인체 내에 잔류되지 않아서 인체 세포에는 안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아, 유산균 박테리오신 중에 하나인 니신, 아, 니신은 항생물질과 또 합성 보존제를 대체하는 천연 바이오 보존제로서 널리 이용되고 어, 있기도 합니다.
니신은 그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아, 비교적 안전한 물질이라는 그 그라스로 인증된 아, 물질이기도 합니다. 살아있는 유산균을 직접 섭취했을 때 무사히 장까지 도달하더라도 우리 몸 안에서 그 정착하지 못하고 어, 통과균으로 배출되어 버릴 수 있는데, 유산균 생성물질은 아, 유해균을 직접 살균하고 또 원래 내 장 내에서 살아온 그 유익균의 생육을 촉진시킨다는 점에서 살아있는 유산균 보충제와 아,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장내 환경이 매우 좋지 않아서 빠른 시일 내에 어, 어떤 개선이 필요할 때는 프로바이오틱스의 복용에 앞서서 아, 유산균 생성물질을 섭취하는 것이 하나의 좋은 방편이 될 것입니다. 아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